자, 오늘의 물건 주차장입니다. 이렇게 길게 안으로 들어가실 거거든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야, 이 나무들이 있어 여기 굉장히 시원할 것 같지 않나요? 여름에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앞에 데크가 깔려 있으니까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시기 좋겠죠? 자, 여기가 전실입니다. 자, 널찍하게 거실 보이시죠? 뒤로 돌면 주방까지. 여기가 안방인 것 같고요. 안방에는 역시 부부 욕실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거실 바로 옆에는 두 번째 방. 너무 깔끔하게 쓰고 계셔서 오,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? 자, 여기는 우리 아드님이 쓰고 계시는 세 번째 방입니다. 와, 생각보다 넓어서 공간 활용하시기 너무 좋으시겠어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공간으로 공동 욕실까지 넉넉하게 샤워하시기 좋으니까요. 환기창도 돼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보이시죠? 야, 채광도 좋고 너무 깔끔한 곳이라서 나만의 주택 만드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본 영상 있으니까요. 제부TV 구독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